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 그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쵸? 근데 안 예쁘죠? 또 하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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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그릴 수도 있어요.
이게 뭐야?
근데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선생님 보니까 중급 정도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작된 부분을 이렇게 끝을 모아서 다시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안 어렵죠?
네.
안 어렵죠?
어려워.
자, 그러면 선생님부터 지금부터 따라서 할게요. 첫 번째, 동그라미를 그린다. 1번. 한 번에 그린다.
그려요?
네, 가운데다가 우리 드로잉북 있죠? 가운데다 한 번에 동그라미를 두 번, 세 번 그리면은 예쁜 동그라미가 안 돼요. 괜찮아요. 틀려도 되니까 한 번에 그립니다.
한 번에 우를
됐죠? 자, 그 다음에 핵심 포인트 뭐라 그랬어요? 자, 여기 부분을 샥 끝을 뾰족하게 모아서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자, 한 번에. 자, 한번 올라갔어요. 끝에 모아졌어요. 다시 샥 뻗어주세요. 이게 두 번째.
화성처럼.
되어졌나요? 자, 여기에서도 또 하나 알려줄게요.
아니요, 저
어떤 거는 크고 어떤 거는 작어.
불꽃이 날라오는.
지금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지금은 같은 크기의 비율을. 그래서 선생님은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했어요. 나만 알아볼 수 있게 살짝 이렇게 라인을 살짝 그려놨어요. 그래야 동그란 해바라기의 이파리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. 자, 이거는 누구만 알아보게? 나만 알아보게. 그래서 선생님이 번호 안 넣을게요. 자, 세 번째 했죠?
아니, 너무 어려워.
자, 네 번째.
알아보러. 틀려.
점점 잘 되어질걸요? 다섯 번째,
난 두 번째만 알아.
여섯 번째.
아니, 안 돼, 이게.
한 번에 이렇게 해서 여기 멈추는 거예요.
이게 뭐야?
멈췄다가 샥.
이게 뭐야?
일곱 번째.
이상한 게 나온다.
자, 여덟 번째 또 해볼게요. 샥. 멈췄다가 샥. 여덟 번째. 한 번에. 틀려도 괜찮아요. 그래 여러분들 실력이 많이 늘어갈 수 있어요. 자, 손에 힘을 너무 꽉 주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샥 이게 안 돼요. 손에다가 힘을 줬다 뺐다 하는 거. 자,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려줘 볼게요.
선생님, 이렇게 되는데요?
Good. 너무 잘했어요. 자, 잘 됐죠?
이렇게 되는데요?
자, 따라왔죠? 오, 안 보여줘도 돼요. 자기만 보면 돼요. 자, 됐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중급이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안 예뻐요.
아니, 저 아직 못 했는데.
그래서 이렇게 살짝 구부려 주는 거예요. 할 수 있을까요? 아홉 번째, 열 번째, 11번째, 12번째.
선 위에서 아래로만 그어주세요. 위에서 아래로. 밑에서 위로 걸면 잘 안 그어져요. 그쵸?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. 자, 반대도 똑같은 걸로 13, 14, 15번째 되어졌나요? 그러면 해바라기의 가장 중심이고 핵심인 해바라기 형태가 잘 되어진 게 보여요, 안 보여요?
안 보여요.
자, 그 밑에 이파리는 여러분들의 감각에 의해서 더 크게 그릴 수도 있고 더 작게 그릴 수도 있게 되어져요. 그쵸? 선생님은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13, 10, 우리 몇 번째까요 여기가?
두 번째.
13번째. 나란히 긋는 거 있죠? 네모 그릴 때 1학기 때 알려줬죠? 마주보는 선 그린다고 얘기해줬던 거 기억하죠? 자, 마주보는 선 13번째.
2.
오, 다 잘했어요. 자, 이제 이파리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아까 잎하고 똑같아요. 자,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. 줄기를 그리고요. 샥 갔다가 멈췄어요. 멈추지 않으면 이런 형태가 안 나와요. 멈추지 않으면 동그랗게 돼요. 이렇게 해서 또 샥. 선생님도 알아요. 말로만 해선 잘, 선생님처럼 이렇게 잘 안 되는 거.
됐어요.
처음엔 선생님도 잘 안 됐어요. 자, 이 옆에도 갔다가 샥 이렇게.
됐어.
자, 해바라기 잘 그려봤어요? 자, 이렇게.